이런 것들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얘기가 점점 이제 피부에 와닿죠? 이제 현장에 계신 선생님, <laughs> 대학에 계신 선생님, 그리고 준비하는 친구들인데 혹시 예고 친구들 있어요? 다 인문계? 계열들이 다 하고 있죠 아마. 제가 가르쳤던 친구 중에 뭐 사례를 이제 또 주제가 사례여서 실례를 뽑자면 좋은 얘기 좀 뽑자면요. 학교에서 아이들 가르칠 때 일단 아이들 굉장히 많이 명랑해요. 많이 까불어요. 하도 까불어가지고 제가 한 친구를, 남자친구인데 하도 너무 과하게 까불어가지고 아예 모든 활동을 못하게 시켜버렸어요. 이 친구가 이를 갈고 악을 갈더니 나중에 한예종 갔어요. 한예종. 재작년 이제 3,900명 모였었거든요. 재작년에 3,900명 중에 한 명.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올해 이제 간 친구인데 4,200명 모였어요. 한예종. 다들 한예종 가고 싶죠. 학교에 가면 뭐 어디 알아? 그러면 다 한예종, 중대, 동대 이러잖아요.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연기를 너무 못해가지고 정말 정말 그냥 저기 지나가는 노인 역할 이런 거죠. 학교에서 공연을 하는데 이 친구도 정말 이를 확 갈더니 그 어렵던 한예종 4,200명 모였는데 거기서 됐어. 이제 현실적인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면 사실 여러분 때 나이 때는 비슷해요. 연기를 조금 잘하고 못하고 별 차이 없어요. 현장 갔을 때 나중에는 많이 다르겠지만 지금 이 시작점에서는 똑같거든요. 자기가 얼마나 앞으로 이제 준비를 해서 가느냐의 문제거든요. 앞에 그 두 친구들처럼 정말 독하게 하셔야 돼요. 이게 말이 지금 이 설명 들으셨겠지만 이 말이 뒤에 몇백 명, 몇천 명인데 여러분 전교생 한 학년 몇 명이죠? 보통 300-400명이죠. 그 중에 한 명 뽑는 거예요. 또는 두 명. 왜냐면 지금 이 자료는 이제 정시 자료거든요. 수시는 더 높아요. 작년에 수시 때 중대가 200대가 나왔고 단대가 180대를 나왔고 이거 지금 정시 때 곱하기 2, 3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전교에서 300-400명 전교 학생이면 그 중에 한 명, 두 명 뽑는 거예요. 두 명, 세 명. 그냥 해서는 안 되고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좀 더 실질적인 얘기를 하면 내신을 좀 얘기해 볼게요. 내신 등급이 각 학교마다 조금씩 달라요. 다 달라요. 내신 등급이 5등급이 떨어지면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 5등급까지는 그 실질 반영 비율이 좀 적어요.
예를 들어 2점, 3점 이렇게 적어요. 그러다가 5등급 밑에부터는 한 30점, 40점 이렇게 줘버려요. 내가 아무리 실기를 잘해도 힘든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내신을 미치게 잘하거나 아니면 정말 예뻐, 장동건처럼 잘생기고 예쁘거나 아니면 실기가 좀 엄청나거나 예쁘거나 그거 아니면 사실 힘들거든요. 왜 힘드냐면 한 20, 30대 1 되면 충분히 그것도 따라잡겠죠. 한 7, 8등급도 따라잡겠죠. 근데 몇 천 명 와가지고 그중에 몇십 명 뽑는 거 몇백 대 1이라면 그 등급 0.0, 0. 나중에 그걸 이렇게 다시 환산하면 0.00 몇이거든요. 그걸로 붙고 떨어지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부하실 때 내신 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내신이 안 좋다면 좋은 학교보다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아까 말했던 그런 거론한 그런 좋은 학교보다는 좀 더 학교를 다양하게 알아보시고 자기에 맞는 내신에 맞는 걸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내신도 어떤 학교는 모든 과목을 뭐 미술 체육까지 다 들어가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또 국어 영어만 들어가는 학교도 있고, 어떤 학교는 거기에 사회까지 들어가는 학교도 있고. 본인이 만약에 다른 언어 외국어가 안 좋은데 수학과학이 좋다 그러면 수학과학까지 보는 학교를 또 찾아봐야 돼요. 이게 지금 굉장히 자료를 많이 준비하셨는데 이거 되게 여러분 구하기 힘든 자료인데 이거 최근 거라서 잘 좀 공부하시고, 그리고 이제 3학년 한 학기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내신 관리 잘 하신 다음에 그럼 내가 이제 이 통계가 나올 겁니다. 내가 어떤 과목이 우수한지, 그리고 그 학교에서 이 과목을 보는지 안 보는지 그런 것도 다 계산하셔야 돼요. 또 모든 학교는 아니지만 한 반 정도, 절반 정도 되는 학교에서 입시 그 안으로 사이트로 들어가면 점수 내는 이 계산하는 법이 있어요. 거기 한번 내보시고 전년도에 몇 점까지 커트라인인지도 나오거든요. 다 나오진 않습니다. 학교별로. 그런 것도 한번 대보시고 이렇게 해서 내가 학교를 선택할 때 그런 걸 다 고려하셔야 됩니다. 크게 이제 수시와 정시가 나눠지는데 한 70% 정도를 수시에서 뽑고요. 인원상. 나머지 30% 정시에서 뽑아요. 그 말은 이제 수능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모의고사를 봤는데 수능을 잘 봤어 그러면 수시보단 정시에 좀 힘을 쏟으시고, 자, 난 내신보다도 더 수능이 떨어져 그러면 수시에 힘을 실을 수밖에 없어요. 그 말은 지금은 별로 이렇게 와닿지 않겠지만 그 말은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내가 지금 외국어로 공부할 것이냐 계속 대사 연습을 할 것이냐의 싸움이에요. 냉정하게 자기의 현실을 보시고 거기에 맞는 시간을 이제 계산을 하십시오.
그럼 이제 저는 아이들을 이제 어떻게 이제 준비시키느냐를 얘기하면요. 아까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제 노래와 화술을 시킵니다. 이 친구가 전공으로 노래를 갈 거냐, 뮤지컬 쪽으로 노래를 갈 거냐, 아니면 화술을 할 거냐를 구분을 시켜줘요. 그러면 아까 자유연기 때 뭘 가져갈지를 딱 준비시킵니다. 한 5개를 만들어줘요. 그 중에 이제 학교별로 골라서 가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할 자신 있으세요? 준비돼 있는 그 정도 해요. 아까 그런 친구들도 다 그렇게 해서 갔어. 보통 그냥 조금 해서 가야지 이렇게 해서는 더 절대 못 갑니다. 연극영화과는 학교가 중요하지 않고 이제는 갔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중요한, 굉장히 잘한 거죠. 경쟁률이 뭐 워낙 높으니까 아마 처음 보는 학교들 있을걸요? 이름에서. 그런 학교도 보면 웬만한 그 학교 법대, 의대보다 훨씬 더 높아요. 경쟁률이. 그리고 결국 현장에서는 학교 이름 얘기하지 않거든요. 요즘은 촌스러워서 안 해요. 실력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주전공으로 노래와 화술을 하나씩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특기로 각 이제 무용, 움직임 할 수 있는 움직임, 뭐 마임, 아크로바틱, 현대무용, 재즈, 발레 이런 것들을 한국무용 다 한 사람당 하나씩 전공을 또 만들어줘요. 그리고 그걸로 작품을 또 짜주고, 당일 대사라는 시험 과목이 있어서 당일 대사를 또 훈련시킵니다. 그리고 작품 공부를 시켜요. 희곡 분석, 이제 주요한 작품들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최근에 한국에서 공연되어진 이제 우리나라 작품, 작가들 작품 같은 것들, 그런 작품들도 같이 공연도 보고 뭐 토론도 하고 하면서 작품에 대해 입체적으로 분석을 시켜요. 왜냐면 그래야 면접 때 교수님이 한마디 툭 물어보시거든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내가 생각이 있고 대답을 하는 거하고 그냥 외운 대로 대답하는 건 정말 달라요. 그래서 교수님들은 딱 들어보면 아시고 말 한마디 탁 떼는 순간 얘가 책을 읽는 친구구나 아닌 친구구나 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시킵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준비하는 학생들하고 싸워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럼 얼마나 준비를 해야 되느냐? 일단 여자 10명에 남자 4명이거든요. 근데 대학도 대부분 그래요. 여자가 좀 더 많이 뽑아요. 뽑혀요. 남자가 좀 적게 뽑혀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원자 자체가 그래요. 여기 오신 사람처럼 정말 한 7대3 돼요. 지원자도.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여자친구들은 그만큼 노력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거고, 남자친구들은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적게 뽑지만 그만큼 지원자가 <laughs> 적으니까 네.
비슷한 얘기인데, 그래서 요즘 최근에 몇 년 사이에 학교 인원수로 이제 남녀 비율을 딱 정해주는 학교도 생겼어요. 몇몇 학교. 그런 것도 여러분 보세요 한번. 내가 너무 남자를 많이 뽑나 여자를 많이 뽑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다음에 연기 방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입시할 때 아까 이렇게 질문했는 건데, 입시할 때 우는 연기 막 이건 되게 많아요. 정말로 장면을 하면 말 그대로 극적이어야 돼서 한 10개면 9개 정도는 다 울고 짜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지도시켜요. 쉽게 설명하자면, 젊은 사람이 노인 연기할 때 노인처럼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걸 몰라요. 대부분 다 노인처럼 해요. 자, 우는 장면, 누가 봐도 우는 장면이에요. 그러면 울려고 노력하죠. 근데 연기라는 게 사실주의의 연기가 지금 흐름이거든요. 흐름이 아니라 지금의 사조니까. 그러면 이제 우는 연기면 여러분 평상시에 감정이 울릴 때 나 울어야지 우십니까? 아니거든요. 아니죠. 최대한 울음을 참는데 나오는 게 울음이에요. 근데 그거를 연기를 이제 작품을 짜와 그러면 대부분의 학원이나 이런 데서 잘 울게 만들어주죠. 거기에 이제 모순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극적인 거 또 이제는 지났어요. 그 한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지금은 그것도 이제는 통하지 않고 정말 <laughs> 기본기에 충실해서 그 장면을 잘 만들고, 정말 이 친구가 평생 이거를 업으로 하고 싶은 마인드가 있느냐, 아니면 잠깐 지금 좋아서 하려고 하느냐. 왜냐면 워낙 많으니까, 지금 워낙에 많은 인원수로 하니까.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연 한 7, 8천 명 정도가 연영과 입시를 준비하거든요. 재수생, 뭐 삼수생 포함해서 현역들 포함해서. 그중에 제대로 가는 학생들은 몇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또 재수, 또 삼수 하는 거예요. 그중에 자기가 이제 정확하게 입시에 성공하려면 갖춰야 할 게 너무 많고 해야 할 게 너무 많아요. 절대 게으르지 마시고. 지금 그렇게 다른 친구들 준비해요. 다시 이제 끝으로 가서, 아까는 그 한예종간 그 두 친구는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참 많은 친구였어요. 그게 이제 틀이 안 잡혀가지고 그걸 훈련시키느라고 힘들었고, 또 한 친구는 최근에 이제 합격한 친구인데 세 군데를 합격했거든요. 최근에. 이 친구는 1학년 들어왔을 때부터 정말 연기 끼가 하나도 안 붙었어요. 여러분의 부분은 이런 에너지도 저한테 오지 않을 만큼 정말 수줍어하고 일반인들보다 더 수줍어했던 친구예요. 근데 이 친구가 결론 말하면 세 군데를 붙었거든요. 이번 연도에. 근데 수시 때까지 다 떨어졌어요. 수시 6개, 전문대 한 4개, 10개 다 떨어졌어요.
전략을 바꿨죠. 딱 이 친구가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그림이 있길래 알겠다. 처음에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만들어 보려고 최대한 만들어 봤어요. 만들었더니 역시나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너에 맞는 걸 다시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 친구가 잘할 수 있는 그림으로 다시 만들어줬어요. 세 군데 다 붙었어요. 그 친구의 노력도 되게, 되게 많았거든요. 왜냐면 남들 다 놀 때 아침 일찍 나와서 밤 늦게까지 매일 그렇게 수시 끝나고 나서 수능 시험 보고 매일 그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매일. 그게 다 이제 쌓이니까 내고. 그냥 작게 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 정말 할 거라 마음 먹었으면 앞으로 남은 이제 1년도 아니거든요. 왜냐면 10월에 수능 수시니까 9월쯤이 마무리 되겠죠. 이제 벌써 이제 2월이니까 한 6개월도 안 남은 거예요. 이 사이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렇게 지금 다른 경쟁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실패한 케이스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있으면
아까 끼가 좀 있는 친구를 작년에 끼가 굉장히 많은 친구였는데 이 또래 학교 무리에서 가장 끼 많고 재능 있고 전 지금도 그 친구가 앞으로 크게 한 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대학을 못 갔어요. 결국 다 못 갔어요. 끼가 너무 많은데 학교 그거랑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분명히 저는 봤을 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학교에서는 안 맞아요. 그런 친구. 선생님들이 해주시는 것들을 잘 따라가셔야 돼요. 지도했던 친구들 중에 선생님들 말 안 듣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던 친구들은 이상하게 이번에 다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이 못생기고 뭐 안 예쁜 게 아니에요. 근데 다 떨어졌어요. 왜냐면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선생님들 분명히 야, 너 그거 아닌 것 같아. 너 그런 결로 가면 안 돼. 라고 했는데 본인은 하겠다고. 야, 너 그 학교는 너랑 안 맞는 것 같은데. 선생님들은 이제 수년간 이렇게 입시를 치르셔서 다 아시거든요. 대부분의 이제 통계가 나오는데 자기는 그 이름 하나 자기는 무조건 그 학교 가야 됩니다. 안 될 텐데 역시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laughs> 해주시는 그런 코멘트들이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고 많이 좀 질문 계속 질문해 주세요.
저희 그 입시하려면 작품을 많이 보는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주로 어떤 작품 같은 거를 많이 봐야 돼요? 아무거나 보는 게
본인이 관련을 한 게 뮤지컬 계열이에요, 연극 계열이에요?
저는 연극이요.
그러면 이제 연극 계열을 많이 봐야죠.
연극.
전극, 예, 명작 공연들을 많이 해요. 예술전당이나 극장이나 이런 데서 공연들 많이 하거든요.
그런 공연들 희곡으로 이제 발표된 고전극들을 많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왜냐면 고전 작품들은 지정대사에 많이 나오거든요. 체홉 것들, 체홉이라든지 뭐 셰익스피어라든지 몰리에르 거 그런 거 고전들은 무조건 나와요. 그다음에 근래 거는 이제 뭐 이윤택 선생님 거나 박건현 선생님 거나 이런 분들 거는 챙겨보는 게 좋죠. 거의 한 해 중에서 매년 나오니까 지정작품. 다른 분
저 단국대 입시 생각하고 있는데 단국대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점 같아요.
기본기예요.
그리고 내신, 네, 내신이나.
연기 전공으로. 내신이 아까도 말했지만 단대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6등급 이하부터는 거의 붙지 못할 정도로 점수를 바닥을 내려놨어요. 등급이 높아야 되고, 그 단대 친구들 이제 이렇게 물어보면 5등급은 거의 없어요. 다 2등급, 1등급, 3등급. 5등급 친구가 한 학번에 한 명씩은 있는 것 같아요. 연기를 정말 잘하던가 정말 섹시하게 잘생겼던가 그런 친구들은 뽑혔더라고요. 내신 무조건 내신 잘 해야 되고, 거기에 기본은 실기예요. <laughs> 기본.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작년에 180대를 나왔는데 실기가 안 되면 안 되죠. 거기에 이제 선생님들이 점수 주실 때 10명 뽑으면 한 20명 정도 예비순을 둬요. 나머지는 다 아예 낙제점을 줘버려요. 방식이. 그러니까 20명 안에서 내신으로 싸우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가 우선이냐? 일단 실기가 돼야 그 20명 안에 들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신 관리로 싸우는 거예요. 당일 대사 하나, 그 다음에 자유연기 하나예요. 그리고 단대는 면접이 없어요. 이렇게 심사위원하고 말 한마디 할 수가 없어요. 딱 시간 1분 30초 땡 하면 정말 딱 1분 30초 지나면 종을 딱 쳐요. 그럼 나가야 돼요. 그렇게 해서 하고 당일 대사 나오고. 당일 대사는 아까 말했던 그런 고전들 위주로 많이 나와요. 아마 인터넷 치면 많이 나올 거예요. 뭐 기출대사 해가지고 그런 것도 많이 하셔야 되고, 작품으로 이제 뽑는데 이번에 제가 넣은 친구가 단대 수석했거든요. 입학으로. 제가 이제 다 작품 짜주는 친구가 들어왔는데 아까 그런 우는 장면이었어요. 사실은 우는 장면이었는데 울게 시키지 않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발레를 넣었어요. 종합 연기. 발레, 그러니까 기초적인 훈련을 몸을 만들어 놓고 발레 작품에 화술 연기를 넣었어요. 그리고 진실한 감정을 뽑아주고 집중력 있게 보여주고. 의상도 화려하지 않아요. 의상도 막 시험장 가면 아마 과감일 겁니다. 누구는 막 한복 이렇게 입고 오고, 누구는 되게 막 섹시하게 입고 오고, 누구는 정장 입고 오고, 막 구두 신고 오고, 무슨 머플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의상까지도 차분히 준비 잘해서.